안녕하세요. 인천에 계신 선생님들. 저는 언택트 교실 만들기 A to Z의 연수를 받게 된 교사 김진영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일상을 많이 바꿔놨습니다. 그 일상을 바꿔놓은 것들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코로나 확진자 증가 추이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2339만 명이 확진이 되었고요. 사망자는 80만 명이 넘습니다. 발생국은 214개 국가로 유엔에 등록되어 있는 나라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확진자도 17,000명을 돌파했고요. 사망자는 309명에 이릅니다. 치명률은 전 세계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상당히 낮은 편인데요. 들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치명률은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세상도 많이 변화시켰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우리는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친구들과 같이 다니지 못하는 문제점들도 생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온라인 쇼핑이 증가했는데요. 작년 5월과 올해 5월을 비교하면 증가액이 1조 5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사람들이 비대면으로 물건을 사고팔고 하는 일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죠. 세 번째로는 마스크의 일상화입니다. 작년과 올해의 풍경의 가장 큰 차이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냐 안 쓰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올해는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길거리를 다니기도 하고 학생들이 수업을 듣기도 합니다. 온라인 학습에서 학교는 필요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이 신문 기사가 역설적으로 증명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중고생 62%는 온라인 수업 중 딴짓을 했다. 그래서 게임 유튜브를 했다. 이런 것들로 나타났는데요. 처음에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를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이 아니라 일반 학교 상황이었다면 이렇게는 안 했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학교와 교사의 필요성을 증명했다고 생각합니다. 또 선생님들께서 생각해 보시면 자율적인 학생들을 원하지만 학생들이 스스로 자율적이긴 상당히 어렵습니다. 성인도 어렵잖아요. 뭐 다이어트를 만약에 예를 들면 선생님들 PT 같은 거 받아보시면 내 돈 내고 가서 엄청 트레이너에게 혼나고 또 집에 와서 내가 먹은 음식을 일일이 보고해야 되고 열심히 혼나잖아요. 그 혼남의 대가로 살을 빼듯이 학생들이 학습을 할 때도 옆에서 계속 코칭을 해주고 관리를 해줄 사람은 분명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학습 상황에서 교사와 학교는 어떻게 존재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인사이트를 주는 그래프라고 생각하는데요. 미국 CNBC에서 미국 학생들의 수학 능력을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저소득층 학생과 고소득층 학생들의 수학 능력을 비교했는데 3월까지는 어느 정도 비슷했는데 미국에서는 이제 3월에서 4월 넘어가는 시점에 온라인 학습으로 돌렸나 봐요. 이럴 때 이 비슷했던 그래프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점점 좁혀지지 않아서 계속 이런 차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차이가 났을까를 생각해 봤을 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온라인 학습 상황에서 고소득층은 누군가 학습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혹은 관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학업 능력이 계속 유지가 되었고요. 저소득층은 그렇지 않아서 차이가 나기 시작했어요. 온라인 학습을 1학기 때도 했고 2학기 때도 아마 하게 될 텐데 어떤 식으로 하는 것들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을 제가 하게 된 시점이었습니다. 우리들의 1학기가 어땠는지를 생각을 해보면요. 저는 생존과 적응의 단계였다고 생각합니다. 1단계 생존기. 원격 수업을 일단 준비하자 라고 해서 많은 학생들을 이학습터나 EBS 온라인 클래스 혹은 여타 학습 SNS라던가 다양한 곳에 가입을 시키느라고 선생님들께서 많은 노력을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학습터나 EBS 클래스 같은 것에 인터페이스를 익히는데도 많은 노력을 하셨어요. 2단계는 적응기입니다. 어떤 툴이 좋은지에 대한 고민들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업을 어떻게 녹화해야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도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이제 2학기에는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격 수업을 어떻게 구성하고 무엇이 학생들에게 효과가 있는지 이제는 고민을 해볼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나아간다면 수업을 어떻게 구성하고 그 수업을 어떻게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줄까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온라인 수업 방식은 이런 식이 많았을 겁니다. PPT를 통한 슬라이드쇼 녹화요. 이렇게 하시면 선생님들께서 PPT에 교과서 내용이나 수업 내용을 요약하신 후에 그걸 영상으로 내보내니까 설명이 훨씬 더 쉽지요. 그런데 온라인 학습 상황에서는 이게 학생들에게 약간 부담이 되는 방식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부담이 되냐면요. 학생들은 온라인 학습 상황에서는 교과서만 놓고 보는데 수업 화면은 PPT 화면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보는 화면이 다릅니다. 그래서 수업 화면을 교과서와 매칭하는 어려움이 발생하고요. 이것은 안 그래도 집중하기 어려운 온라인 학습 상황에서 학생들의 집중력을 더욱 낮추는 그런 효과가 발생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는 TTS 프로그램을 이용한 더빙인데요. 네이버 클로바 더빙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상당히 신기하고 재밌는데 이것을 오래 듣다 보면 음성이 인간적이지 않아서 어색함이 존재합니다. 억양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 TTS 프로그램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속이 된다면 학생들이 수업을 들으면서 지루함을 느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대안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교사의 목소리가 들어가게. 교사의 목소리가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에 따라서 학생들이 집중하는 정도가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교과서를 가지고 하는 수업. 이것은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가 교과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촬영이 편하게. 촬영이 편해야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준비하실 때 부담이 덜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촬영에 대한 거는 우리가 수업을 준비하는 것이랑 다른 얘기잖아요. 네 번째는 쌍방향 수업도 가능하게. 여타할 경우 쌍방향 수업에서도 선생님들께서 하실 수 있는 방안이라면 훨씬 더 쉽게 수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건 언택트 교실이라는 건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언택트 교실을 위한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웹캠, 마이크, 스피커, 그리고 타블렛. 마이크와 스피커는 이런 헤드셋이 있으면 해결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웹캠 안에는 마이크가 들어있어서 이런 헤드셋이 꼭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USB를 꽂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런 별도의 USB 허브가 있으면 좋습니다. 이것은 HDMI 확장기라는 건데 액정 타블렛을 사용할 때 필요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교실에 실물화상기가 있으시다면 바로 이렇게 수업을 하실 수 있는데요. 교과서를 놓으신 다음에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과 화면만 나오면 학생들은 오히려 자기 교과서와 똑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수업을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타블렛은 판 타블렛과 액정 타블렛 두 종류가 있습니다. 판 타블렛은 여기에 필기를 하게 되면 모니터에 나오는 거고요. 액정 타블렛은 여기에 필기를 하게 되면 화면이 있어서 바로 여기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타블렛을 활용할 때 제가 찾은 프로그램은 iCanNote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녹화, 음성 녹음도 가능하고요. PDF, PPT, 한글 파일, JPG를 모두 지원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액정 타블렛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액정 타블렛에 iCanNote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선생님들께서 보시는 화면은 액정 타블렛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모니터에는 교과서 PDF 파일을 제가 iCanNote 프로그램에 불러왔어요. 이렇게 불러오시면 학생들의 교과서와 똑같은 모습이 되고요. 여기에 학생들과 함께 문제풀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212 곱하기 3인데 2, 3은 6, 3, 1은 3, 2, 3은 6, 그리고 423 곱하기 2, 2, 3은 6, 2, 2는 4, 2, 4, 8에서 846. 이런 식으로 PDF 파일에 바로 선생님들께서 필기를 하시는 거고요. 학생들은 교과서에 필기를 하는 느낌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업을 촬영하시고 나면 이 다음에는 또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그 편집을 하는 좋은 프로그램을 알려드릴게요.
다음은 브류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간단한 편집과 자막을 입히는 것을 할 건데요. 처음 실행시키시면 회원제를 도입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회원제는 유료 회원은 아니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런 프로그램이고 여기서 선생님들께서 iCanNote를 이용해서 촬영하신 영상을 가지고 들어올 거예요. 음성 인식을 선택하게 하는데 선생님들께서 한국어로 녹화하셨으니까 당연히 한국어로 하시면 됩니다. 영어나 일본어, 스페인어로 하면 번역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받아쓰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를 영어로 받았으면 이상한 말이 되겠죠. 쭉 분석을 지금 하고 있고요. 분석이 다 됐으면 아까 녹화한 화면이 이런 화면이고요. 이건 OBS 화면을 녹화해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업 영상을 들어보면서
지금부터는 액정 타블렛에 아이캔노트
틀린 글씨들을 고쳐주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부터는 액정 타블렛에 아이캔노트 프로그램.
자, 여기서 들어보시면 지금부터는 액정 타블렛 3이라는 말은 없잖아요. 액정 타블렛의 아이캔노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했는데 지금 자막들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자막을 합치시고 싶다면 드래그를 해서 클립 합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막의 폰트는 컴퓨터에 있는 기본 폰트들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자막의 사용권의 범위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실 필요는 있고요. 지금 선생님께서 요 말을 삭제하고 싶어요. 이렇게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delete 버튼을 눌러주시면 바로 삭제가 됩니다.
보시는 화면은
얘는 소리만 잘리는 것이 아니라 영상도 같이 잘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영상 편집을 해보셨다면 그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의 타임라인이라는 것이 존재하거든요. 이 영상에서 글씨들 하나하나가 타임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보시고 필요 없는 글씨들은 잘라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을 지워볼게요. 그리고 모니터에는 이렇게 지우면 같이 지워지면서 영상 시간이 줄어드는 것을 선생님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내용들은 이런 식으로 지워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편집을 다 하실 수 있어요. 자막을 나누고 싶다. 그럼 그 장면에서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가 깜빡하잖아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자막이 분리가 되고요. 다시 드래그를 하셔서 클립 합치기를 누르시면 다시 클립이 합쳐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실 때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수업 장면에서 단순히 소리와 영상만 나오는 것보다 글씨가 자막으로 나오는 것이 학생들의 학습 효과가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지만 이 두 가지 기능, 자막을 합치고 나누는 첫 번째 기능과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르는 기능, 이 두 가지 기능이 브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다 편집하셨다면 파일에서 영상으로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와요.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내보내지게 되는데요. 제가 프로그램을 한번 사용했던 거라서 그런데 처음 영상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FFmpeg라던가 폰트를 다운받으라고 하는 그런 말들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출력이 되면 남는 시간이 나오고요. 이것은 컴퓨터 상황과 영상의 길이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필기를 하시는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영상에 자막이 등장하죠. 지금은 줌에서 화면 공유를 하는 모습인데요. 여기는 지금 이거는 액정 타블렛 화면이고, 이거 액정 타블렛, 이건 학생들에게 화면 공유가 어떻게 나가는지 그 모습입니다. 예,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제 제가 필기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필기하는 모습이 학생들 화면에는 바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줌을 이용해서도 액정 타블렛을 활용해서 실시간 쌍방향으로 수업이 가능합니다. 선생님들, 지금까지는 액정 타블렛을 활용해서 언택트 교실에서 어떻게 수업하는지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방법은 이것뿐만 있는 게 아니라요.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수많은 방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온라인 학습 기간 동안 가장 중요한 건 선생님들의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많이 노력해 오셨어요. 그런데 그 노력이 사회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아쉽긴 하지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아이들을 수업을 하는 것이지 사회를 대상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언젠가 우리의 모습을 학생들이 더 알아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까지 선생님들은 잘 하셨고 잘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잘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선생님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액정 타블렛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액정 타블렛은 종류에 따라서 조금 설치 방법이 다르긴 한데요. 기본적으로는 이런 선이 있고 이 선에 컴퓨터의 HDMI 선이라고 연결하는 거예요. 이거는 모니터 출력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이런 USB 선이 있습니다. 종류에 따라서는 이 USB 선을 두 개를 연결해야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그 경우는 하나는 전원, 하나는 이 펜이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다랗게 되어 있는 얘는 타블렛 본체에 꽂을 거예요. 뒤에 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꽂겠습니다. 이렇게 꽂을 때 쫙 끝까지 쫙 밀어주셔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컴퓨터 뒤에 액정 타블렛 선을 꽂을 거예요. 여기에 보시면 이 HDMI 요 포트는 여기 HDMI로 꽂힌 곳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른 USB 선 하나는 다른 USB 칸에 아무데나 꽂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설치가 완료된 거예요.
연결이 다 끝나면 컴퓨터와 모니터가 이런 식으로 같이 바탕화면을 공유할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 모니터가 두 개가 같이 나올 수도 있어요. 컴퓨터와 여기가 액정 타블렛 모니터 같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따로 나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로 나오는 경우는 액정 타블렛이 서브 모니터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액정 타블렛이 모니터와 다 연결이 돼서 확인이 됐다면 타블렛을 제조한 회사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설치가 다 됐으면 이 다음에는 액정 타블렛의 영역을 설정을 해줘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액정 타블렛과 모니터가 같이 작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요거는 설치되시면 프로그램마다 사용 방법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들어가서 지금 제가 설치한 것은 이 Show Keyset이라는 여기 들어가시면 구역 설정에 가서 지금 액정 타블렛이 모니터 두 개 범위에 다 돼 있어요. 이거를 모니터 하나 범위로 바꿔주시고 액정 타블렛의 주 모니터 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액정 타블렛의 범위로 바꿔주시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액정 타블렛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액정 타블렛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림판이나 사용하실 것을 액정 타블렛 화면으로 옮겨 놓으신 다음 펜을 들어서 움직이는 걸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서 그림을 그리시거나 이름을 쓰시거나 하시면서 액정 타블렛 활용하는 방법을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